천안시가 연초부터 기업 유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올 들어 유치한 기업만 쉰한 개, 연내 목표인 삼백 개 유치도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세계 삼 위 반도체 웨이퍼 제조업체인 엠이엠씨 코리아 천안 공장입니다. 이 회사는 지난달 천안시, 충청남도 등과 협약을 맺고 이천십구 년 신축한 제이 공장을 증설하기로 했습니다. 향후 오 년 동안 천삼백이십억 원이 투입되는데 신규 사원 오십 명을 채용할 계획입니다. 천안시의 기업 유치 활동이 연초부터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지난달 엠이엠씨 코리아와 에어리퀴드 솔루션 코리아 등 두 개 기업에 이어 지난 칠 일에도 코로나 진단키트 제조업체인 젠바디 등 여섯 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. 올 들어 공장 신설이나 증설, 이전에 약속한 기업은 쉰한 개, 이천구백억 원의 투자와 천삼백팔십칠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됩니다.
천안에 계신 분들이 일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이 있기 때문에 또 입지 여건, 또 인적 자원, 인프라 등이 고루 갖춰진 지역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업들이 천안을 많이 찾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
일부 산업단지는 이미 백 퍼센트 분양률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산업단지들도 속속 빈자리를 채워가고 있습니다. 시는 기업 전담부서는 물론 전 직원이 기업 유치 일선에 나서 올해 목표인 삼백 개 기업 유치도 무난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
금년에는 작년보다 두 개가 작은 삼백 개지만 아마 성과는 작년보다 더 좋은 성과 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
천안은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경기가 위축된 상황에서도 당초 목표인 이백구십이 개를 초과한 삼백이 개 기업으로부터 삼조 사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받았습니다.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.